예, 안녕하십니까. 어, 진솔입니다. 오늘은 이 코인원, 코인에 대해서 조금 <laughs> 알아볼 건데요. 지금 비트코인은 전고점을 이렇게 간다는 거죠. 어, 전고점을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팔천만 원 갔다가 다시 이제, 어, 전고점을 뚫으려고, 어, 신고가를 위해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사실 지금 비트코인 흡성대법으로 비트코인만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 많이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어, 도미넌스도 다시 이렇게 오르고 있고, 근데 그에 반해서 그 뭐 이더리움도 사실, 어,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리플은 아직, 그리고 다른 뭐 좋은 코인들은, 어, 이런 루나 코인이나 이런 전고점 다시 올라가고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는. 근데 이오스는, 아, 이오스도 정말 힘든데, 근데 이런, 이런 거 말고 이 캔디프로토콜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이게 만 이천 원이에요. 어, 만 이천삼백오십사 원. 보시면은 이 백 원짜리가 만 이천삼백오십사, 백이십 배를 간 거예요. 백이십 배. 백이십 배를 갔다가 지금 보면 현재, 현재 가격은 영 점 삼 원. 그러니까 상장만 시켜놓고 한탕 해먹으려는, 어, 씹스캠 잡종 버러지 코인이다. 이런 버러지 코인들은 여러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근데 그 버러지 코인들이 대부분 어디서 나오냐? 김치에서 많이 나와요. 어, 김치에서 정말 많이 나와요. 버러지 코인들이. 이 바나나톡도 같은 것도 보면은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데, 이 버러지 코인이 보시면은 원래 팔 원이었다는 거죠. 팔 원. 팔 원짜리가 사백 원, 사백 원. 팔 원이 사백 원이니까 약 오십 배. 그쵸? 오십 배 올라갔다가 다시 비트코인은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데, 어, 이 메인 알트코인들 위주로 조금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초보자일수록. 근데 어떤 이런 김치코인들의 그런 무빙이랑 이게 쉽지 않아요. 정말 예측도 하기 쉽지 않고 대응도 하기 쉽지가 않아요. 이 김치코인들의 무빙은. 그래서 이 테크니컬 매매가 되시는 분들만 김치코인을 대해야 합니다. 웬만하면 그냥 하수분들, 초보 코린이 분들은 그냥 저기 멀리 가서 저기 나-, 밖에 나가셔가지고 배드민턴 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이 김치코인들의 대응 방법은 대응이 안 돼. 예측도 안 되고. 근데 메이저 알트코인들이나 비트코인 같은 것들은 이슈들이 많고 프로젝트들이 많아서 하는데, 이런 바나나톡 같은 거, 아튜브 같은 거, 이런 잡종, scam, moving, 버러지 코인들은 아, 정말로 왜 상장시킨지 모르겠어요. 한탕 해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버러지 잡종 코인도 오십 원짜리가 십삼만 원 갔어요. 어, 오십 원이 십삼만 원. 약 이만 배. 어, 이만 이렇게 올랐는데 오십 원짜리가 십삼만 원 갔다가 그 이유가 더 웃겨요. 기, 그 이후에도 그 이후에 이게 십삼만 원이 육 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바로 여기인데 십삼, 십삼, 십삼만 원이 육 원까지. 어, 십삼만 원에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십 원이었다가 십삼만 원까지 갔다가 이제는 육 원까지. 어. 그러니까 이런 스캠 버러지 코인들은 여러분들 건드는 게 아니에요. 어. 테크니컬 매매가 되시는 분들은 근데 또 육 원에 아, 육 원이 정말 싸다. 십삼만 원이 육 원이 됐으니까. 근데 정말 웃긴 게 칠십, 칠십 원짜리가 또 육 원으로 떨어지는 하루 만에. 어, 이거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칠십, 칠십 원짜리가 육 원이 되는 어떤 그 버러지 코인의 어떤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데, 그 육 원짜리가 또 웃긴 게 나중에는 바닥을 기고 있다가 다시 쭉 올라, 올라와요. 그러다가 삼십구 원, 이백오십 원까지 올라오는, 그쵸? 육 원이 또 육 원짜리가 이백오십 원까지 가는, 이 테크니컬 매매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런 것들 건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정말 초보일수록 이런 김치코인들은 정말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어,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캔디코인, 캔디 프로토콜도 상장만 시켜놓고 왜 이렇게 보시면은 바나나톡 같은 경우에는 유의 종목 지정 사유가 별도의 어떤 공시 및 투자자 안내 없이 제출한 유통량 계획표보다 더 많은 가상자산을 유통한 것으로 확인했다. 그러니까 더 많은 그런 코인들을 개미들한테 떠넘겨주고 지들은 한탕 해먹는. 어. 근데 이 바나나톡 같은 경우에는 입장문을 발표했어요. 어, 조금 소통이 잘 안 됐다. 그런 것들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이 거래소 측에서 이렇게, 어, 하는 거 보면은 위험합니다. 김치코인들 특히 이 캔디도 김치코인이에요. 유의, 유의 종목 지정 사유는 어떤 재단의 요청에 의하며 상장 유지 심사를 위해서 서, 서류 제출 기간을 연장하였으나 연장까지 해줬어요. 어, 배려를 해줬는데 요청한 서류를 모두 제출하지 않았다. 그래서 제출을 좀 해줘야지. 근데 이 캔디프로토콜 막 공시 같은 것들 보면은 정말 상장만 시킨, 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장만 시켜놓고 한탕, 한탕을 해먹으려는 거야. 어, 그냥 정말 심각하죠. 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예, 김치코인들은 여러분들 진짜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특히 그 이 코인원에 있는, 어, 코인원에 있는 김치코인들은 정말 건들지 말아야 한다. 어, 그래서 이 코인을 김치코인인지 아닌지부터 먼저 보셔야 돼요. 코인원에 있는 코인들을. 근데 이제 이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에서 하는 코인이다 보니까, 카카오에서 하는 코인이다 보니까 이거랑 질이 달라요. 어, 저런, 저런 뭐 캔디랑 아튜브랑 그런 것들이랑 질이 다릅니다. 결도 다르고. 그래서 나중에 클레이튼에 대해서는 또 분석을 할 건데, 아무튼 이런 아튜브, 어, 버러지, 아튜브 버러지 코인들 십삼만 원이 육 원이 되는, 어, 이런 버러지 코인들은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한다. 캔디프로토콜 이런 것들, 어, 유의 종목 된 것들, 바나나, 하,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시길 바라고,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뿅.